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 다른 사람을 위해 바보처럼 살지 말아라. 노후를 맞이하며 많은 사람들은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게 됩니다. 수십 년간 가족과 사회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남는 것은 오롯이 나 자신뿐입니다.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 다른 사람을 위해 바보처럼 살지 말아라라는 말이 더욱 가슴에 와닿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삶을 재정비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남은 인생을 후회 없이 살 수 있을지 몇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자신을 우선시하라. 인생의 대부분을 타인의 기대와 요구에 맞추어 살아왔다면 이제는 자신을 최우선에 두어야 할 때입니다. 노후에는 무엇보다 자신의 행복과 만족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취미를 다시 시작하거나 하고 싶었던 일들을 계획해보세요. 타인에게 맞추기보다는 스스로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심플한 삶을 지향하라. 삶이 복잡하고 스트레스가 많다면 단순함으로 돌아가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건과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는 미니멀리즘을 실천해보세요. 이는 정신적 여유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심플한 삶은 자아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불필요한 걱정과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해줍니다. 삼. 건강을 최우선으로. 나이가 들수록 건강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도 신경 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은 기본입니다. 또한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도 시도해보세요. 건강이 뒷받침되어야만 삶의 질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사. 금전적 독립 유지하기. 노후의 경제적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철저한 재정 관리가 필요합니다. 노후 자금을 충분히 확보하고 지출을 최소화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부분에만 투자하는 현명한 재정 관리가 중요합니다. 경제적 독립은 자유로운 노후를 누릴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오. 사회적 연결망 유지하기. 노후에는 고립감과 외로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 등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세요. 자원봉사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사회적 연결망을 확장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회적 관계는 삶의 활력소가 되어줍니다. 육. 마음을 비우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라. 노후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련을 버리고 앞으로의 삶을 준비하세요. 여행을 떠나거나 새로운 학문에 도전하는 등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보세요. 마음을 비우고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면 남은 인생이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칠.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하라. 살아오면서 실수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신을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할 시간입니다.
과거의 실수에 집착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하세요. 자존감을 높이고 스스로를 긍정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과 화해하는 것은 노후의 행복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맺은 말. 다 부질없다는 말은 모든 것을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남은 시간 동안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바보처럼 살지 말고 이제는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세요. 스스로에게 충실할 때 비로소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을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는 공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